나누면 커지는 사랑, 함께하면 더해지는 기쁨. 기부를 통해 이웃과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여기는 백석대 관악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나눔 음악회 현장입니다. 천안시 백석대학교. 바쁜 생활에서도 짬짬이 틈을 내 연습하는 단원들.
백석대 관악 오케스트라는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백석대학교 평생교육원을 기반으로 순수 아마추어 음악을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각종 요양시설이나 이런 데서 음악을 통한 봉사를 하고 있고 천안시 음악의 저변을 확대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그 마디 여기 이상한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118마디 연습해주시고요. 또 어디 연습해 주시냐면요.
다양하게 강한 곡, 약한 곡, 아름다운 곡, 슬픈 곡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구성을 해서 시민들이 들으면 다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레퍼토리로 구성하였습니다.
천안시청 봉서홀엔 어둠이 내려앉고 마음을 나누는 기부의 손길이 점점 더해집니다.
우리 천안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뿐만이 아니라 시민에게 다가가고 함께 호흡하며 나눈 일에 동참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고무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것이 더 퍼져서 천안시 63만이 다 함께 호흡하고 혜택을 누리며 함께 관심 갖는 그런 가장 사랑받는 천안 복지재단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안시의 의사들이 진료실에서 환자를 열심히 보고 또 많은 또 기여를 하고 있지만 또 한 가지 시민들에게 이런 기부 문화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 싶어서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봉서홀을 가득 메운 천상의 하모니. 나누는 이들도 연주하는 이들도 한마음이라 더욱 따뜻한 자리입니다.
기부문화 확산에 우리도 함께 기여하는 그러한 좋은 시간이 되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모임을 통해서 정말 천안의 기부 문화가 좀 더 활성화되고 좋은 취지가 날마다 날마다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마다의 소리가 모여 하모니를 만드는 이 오케스트라처럼 천안 시민의 마음마음이 하나로 모여 앞으로도 나눔의 문화가 이어지길 바랍니다.